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마주치면서도 잘 모르고 지나칠 수 있는 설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설탕은 우리가 먹는 거의 모든 가공식품에 들어 있습니다. 과자, 빵, 탄산음료, 요거트, 시리얼, 심지어는 라면이나 소스에도 들어있죠. 설탕은 단맛을 내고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단 음식이 당기기도 하죠. 하지만 문제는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설탕은 비만, 당뇨병, 심장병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고 치아를 썩게 하고 혈당을 급격히 오르게 만들어 에너지의 기복도 심해지게 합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성장기 청소년, 그리고 임신 중인 여성에게는 설탕 조절이 정말 중요하죠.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설탕 섭취량을 성인은 이십오 그램 이하, 어린이는 십이 그램 이하로 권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콜라 한 캔만 마셔도 삼십 그램이 넘는 설탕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 음료 한 병, 간식 한 봉지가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겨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설탕을 줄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제품 뒷면에 있는 영양성분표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무설탕이나 저당이라는 말만 믿지 말고 실제로 얼마나 들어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인공 감미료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자연식품으로 단맛을 대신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달콤한 맛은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과하면 우리 몸엔 스트레스가 됩니다. 설탕을 적당히 줄이는 것만으로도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높아지고 건강이 개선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지니까요. 지금부터라도 한 숟갈 덜 넣는 습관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